예정일이 지난 지가 며칠 돼서 <laughs> 한번 해보고 와볼까?
아, 해봐, 지금.
이거 봐봐.
뭐야?
<laughs> 이거 지금 말해봐.
여기 놓을 데가 없어서 그런 거지.
저 동생 생겼어요.
고민이요?
동생이라고요.
동생 생겼어?
응.
진짜야?
네.
어머! <laughs> 너 젓가락 없어?
응. 하나 꽂아줬어.
<laughs> 아, 그럼 이거 써.
아니야, 아니야.
오!
뭐야? 아, 재미없게.
뭐야?
진짜?
대박!
대박!
와,
잘 됐네.
뭐야? 뭐야?
아, 그럼 또 9월생 아니야?
맞아!
뭐야?
또 9월생이야?
딱 4년 차이네?
맞아!
아니야.
그치, 48개월. 야.
아니 오늘 하루 종일 아닌 척하고 있던 거 아니야?
맞아!
어, 내가 맨날 물어봤단 말이야. 우리 꼭 만들자 막 이랬단 말이야.
그럼, 근데 벌써 배가 나올 때가 아닌데?
안 나왔어! 강제 퇴거 시즌2 찍으러 갑니다. 강제 퇴거 엔딩. 아프면 어떡하지? 아침에 수술하기 전에 한 4시간 전에 약을 2알 먹어야 된다고 해서 그게 이제 자궁문을 열리게 하는 약이래요. 그래서 그 약을 아침에 7시에 2알을 먹었고 먹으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했는데 딱히 부작용은 없는 것 같아요.
내가 약 잘 줬겠지?
알고 보니 선우 비타민 준 거 아니야, 나? 잠결에.
그 약봉지 냉장고에 붙어있는 거 그거잖아.
아닌데?
뭔 소리야.
뻥이야.
기분이 어때?
재밌냐? 꺼라.
나 이 시기에 애를 낳으려고 했는데 애기 집을 낳게 되었네. 얼마만에 분만실인지 모르겠네. 나 갔다 올게. 여기서 헤어질 수도 있어. 어, 들어가야지. 아, 아니, 김정혜. 아, 이거 옷 주고. 네네. 나 너무 멀쩡히 걸어 나와서 깜짝 놀랐어.
응.
아니, 여기 문 앞에 물 떠놓고 기도하고 있어야지 누가 잠을 자고 있냐?
어제 뜬 눈으로 밤에 껄떡 샜어. 걱정돼가지고.
아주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잘 자고 일어나니 다 끝났네.
배 아플 수도 있대.
어, 처음, 선생님 만났어?
선생님이. 응, 응,
원장님 만났어? 아, 진짜? 어디서, 여기서?
응.
아, 그래? 원장님 마지막에 나 마취하기 전에 막, 아, 괜찮아요. 막 이러면서 잘 해줄게요. 잘 부탁드립니다, 원장님. 했더니 그 간호사분이 왜 이렇게 씩씩하세요? <laughs> 막 들어갔는데 이제 막 애기들 계속 태어나잖아. 그래서 막 애기 울음소리 계속 들리고 이랬는데 간호사분이 나한테 아, 애기 울음소리 들려서 죄송해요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어, 아니에요 막 이랬거든. 그분들은 축복받아 마땅할 일이고 나는 또 이렇게 수술할 수 있는 걸 감사한 일이고 나올 때 둘째로 찾아뵙겠습니다 하고 나왔는데.
밥이나 먹으러 가자.
언니 봐봐.
아니야, 먹여줄게.
왜 먹여줘? 네, 알았어, 먹을게.
수술했잖아. 너 씩씩하게 잘 했네.
아니, 근데 생각해보면 내가 그 의사 선생님을 잡고 울 이유도 간호사 선생님을 잡고 울 이유도 없는 거야. 그냥 냉정하게 생각한 거지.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어. 만약에 진짜 진짜 만에 하나 태아였으면 또 마음이 달랐을 수도 있어. 이게 그냥 진짜 그 빈 집을 보는 거랑 진짜 아기가 그런 거랑은 내가 볼 땐 차원이 다를 것 같아. 아마 내가 진짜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슬픔일 거야.
근데 밖에 있으니까 옛날 생각 나더라. 막 애기 울음소리 들리고, 그리고
그치? 막 엄청 막, 막 이러더라고.
수술 복도 밖에 있으니까 애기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, 나처럼 이제 유산 수술 기다리는 사람도 있는 게 참 아이러니한 것 같아.
그치, 맞아. 그 한 공간 안에서 참 여러 일이 있다는 게.
나 빼고는 다 이제 애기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어. 나랑 안녕하고 들어간 이후부터 어땠어?
아, 나 중간에 오빠 들어올 수 있을 줄 알았거든? 처음부터 끝까지 나 혼자 있는지 몰랐어.
좀 외로울 것 같아, 혼자 있어.
아, 맞아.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.
분만은 손도 잡고 하게 해주는데 이건 왜 이렇게 따로 떨어뜨려 놓은 거야?
아, 우선 그 수술방 크기부터 달라. 나 선우 제왕절개 할 때는 엄청 큰 수술방이었거든? 근데 여기는 이 의자 있지? 이렇게 다리 이렇게 올리는 의자. 그거 하나 딱 있어. 그리고 이렇게 엄청 커다란 조명 있고. 그래서 여기 팔도 이렇게 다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다 묶어. 다리도 그 찍찍이 밴드로 다 붙이고. 들어가면 분만할 때랑 똑같이 다 탈의하고 갈아입거든, 옷 원피스로. 그리고 이제 조금 기다리면 이제 수술실로 이동하자 그래. 근데 수술실로 이동할 때도 선우 때는 선생님이 와서 머리도 묶어주고 발에 붕대도 압박붕대도 해주고 그 다음에 휠체어에 앉아서 갔잖아. 나 혼자 걸어가. <laughs> 씩씩하게 걸어가. 이제 누우면 막 이제 여기다가 이제 수액 꽂아주시고 코로 약 냄새가 조금 올라올 수 있다 얘기해. 그 수면 그 내시경하고 똑같아. 여기 살짝 뻐근하면서 이제 내가 절대 잠에 들지 않을 거야 이렇게 <laughs> 하기 전에 막 위로도 엄청 많이 해주시고 막
아프거나 그러진 않아?
처음에 마취 깨고 살짝 배 좀 막 생리통 하는 것처럼 좀 아팠는데 금방 괜찮아졌어. 원래 임신하고 출산하면 남편이 와서 수면 마취하면 남편이 와서 깨워주잖아. 여기는 간호사 선생님이 깨워주시더라고.
그걸 못 봐서 좀 아쉬워.
나 깨어나는 거?
어.
왜? 나 눈 이렇게 휘까닥 돌아간 거 보고 싶었어? <laughs>
아니, 그런 모습을 보면 좀 안쓰러워가지고 며칠 잘해주게 돼.
며칠? 암튼 이래저래 뭐 안타깝지만 좋은 경험이었다. 인체의 신비란 대단하고 아이를 갖는 건 진짜 축복할 일이고 진짜 어려운 일이었다. 딱 2주였잖아. 1주는 진짜 입덧 같은 거 하느라고 죽을 뻔했고 1주는 왜 아기 집이 안 생겼고 이제 수술을 앞둬야 된다라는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만약에 내가 했던 게 입덧이고 막 그런 거라면 난 두 번 다시 임신 못할 것 같아.
다 사람 성격이 다르듯이 애기들 생기는 과정이나 그런 것도 다 다른 것 같아. 수술하고 몸이 원래대로 돌아오려면 얼마나 걸린대?
오늘 시술일로부터 한 달 있다가 생리를 해야 된다고 했어. 안 해도 문제고 어쨌든 한 달 안에 자궁 상태는 원래대로 돌아와야 된다. 그리고 한 2, 3개월 동안은 이제 피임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했고, 좀 고민되긴 한다. 둘째에 대해서도. 네. 근데 어때? 다시 둘째 이제 실패 후에 둘째에 대한 생각이 있어? 아니면 아예 없어졌어?
생겼다라는 얘기 듣고는 또 선우가 예쁘니까 또 기대가 됐지. 괜히. 또 선우처럼 예쁜 애가 나오겠구나 하는 기대감으로 바뀌어 있다가 이제 또 아쉬운 거지. 잠깐 또 혼자 미래에 대한 망상을 했다가
무슨 망상? <laughs>
그냥 예쁜 애기 나올 거 생각했지. 근데 난 바로 이어서 시도할 줄 알았더니 또 그런 마음이 어떻게 또 쏙 사라졌어.
확실히 속이 막 안 좋고 막 미식거리고 막 이런 거는 확실히 없어진 것 같아, 벌써.
근데 그런 거 이렇게 바로 없어지는 거면은 마음가짐의 차이 아닐까?
이런?
입덧이 내가 옆에서 봤을 때는 애기 집만 있고 난황이나 이런 게 안 보인다라고 병원에서 걱정한 순간부터 더 심해졌거든?
근데 난 진짜 궁금한 게 수술 시작하기 전에 속옷도 다 벗고 속옷을 주머니에 넣거든? 그러고 딱 내가 깨어났을 때는 수술실도 아니었고 원래 대기하던 대기 장소였고 그 다음에 속옷도 입혀져 있고 막 그런 거야. <laughs>
누가 입혔어, 속옷을?
아, 입혀주셨어.
그래?
어.
힘드셨겠는데?
그러니까 나 그 생각한 거야. 근데 나 깨어나자마자 엉덩이 주사 맞거든? 근데 나 깨자마자 뭐라고 했는지 알아? 선생님한테?
뭐라고 했는데?
<laughs> 간호사, 저 옮기느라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. <laughs> 내가 얼마나 무거운지 아니까. 근데 사람이 정신이 있는 거랑 정신이 없을 때 무게는 또 다르잖아. 근데 얼마나 <laughs>
팬티, 팬티 입히려면은,
엉덩이를 들어야 되는데.
힘들어, 힘들어. 근데 원장님이 2주 쉬라고 했는데,
몰랐는데 유산, 사산도 휴가가 정해져 있더라고. 그래서 주차에 따라서 내가 받을 수 있는 휴가 일수가 정해져 있다. 근데 이것도 참 아쉬운 건 출산은 남편도 출산휴가가 있는데 유산, 사산은 남편은 없어.
한 3일이라도 줘야 되는데.
그니까.
아니, 당일에 병원도 같이 가야 되지. 다음 날에도 가야 되지.
그리고 며칠 또 숨어들려면 그래도 한 5일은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반이라도.
음.
그럼 이거는 제도적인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다.
몸은 아기를 낳은 걸로 또 생각할 거 아니야.
맞아. 그래서 여기서 조금 슬픈 건 갑자기 여기서 모유가 나오면 너무 슬플 것 같아. 이제 나머지 몸 상태는 좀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이제 알아갈 수 있을 것 같아. 아직까지는 그냥 처음에 일어났을 때 좀 밑에가 뻐근했던 거? 배가 조금 싸르르 아팠던 거 빼고는 크게 그거 말고 지금은 그냥 아무튼 몸 잘 한번 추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